중간고사 대비 복소수와 2차 방정식 그 12번째 문제인데, x의 제곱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a, b라고 했을 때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이 k 루트 6이다. 그때 양수 k의 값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어. 우선 기본적으로 x의 제곱 한쪽으로 이항시켜줘야겠지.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2는 0. 얘의 두 근을 a, b라고 했어. 그러면 인수분해가 안되면 근을 구하는 문제가 아니겠지요. 그쵸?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a 플러스 b의 값은 두 근의 합은 4가 될 거고요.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2가 되는 상황에서 첫 번째 조건 나왔고, 자, 두 번째 문제에서 조건이 또 주어졌지. a세제곱 마이너스 b세제곱, a세제곱 마이너스 b세제곱이 k 루트 6이라고 되어 있어. 우리가 항상 두 수의 합과 두 수의 곱이 나오면 완전제곱식의 변형과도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는 게 좋겠죠. 그래서 곱셈 공식의 변형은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 플러스 3ab a 마이너스 b의 형태가 될 거고, 자, 이렇게 되다 보니까 a 마이너스 b라는 값을 구해야 되겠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지, 그치? 그래서 두수 a-b의 세제곱 플러스 3ab a-b니까 우선 a-b라는 걸 구해야겠다. 자, 그러면 a-b라고 하는 애를 구하려면 합이 주어졌지, 그치 얘들아? 다르기 때문에 a-b의 제곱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4ab. 결과적으로 a-b의 제곱은 얼마가 돼? 4의 제곱이니까 16 플러스 8, 그래서 24가 될 거고, 결국 a-b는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6이 된다는 얘기야. 맞아요? 자, 이제는 대입을 해볼게요. 우선 양수 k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원학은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6을 다 집어넣는 거야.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6의 세제곱 더하기 3 곱하기 마이너스 2 곱하기 플러스 마이너스 2루트 6이 될 거고요. 자, 세제곱을 하기 때문에 부호는 변함이 없겠지. 플러스 마이너스 8 곱하기 6 곱하기 루트 6이 되는 거고, 여기서는 마이너스 6이다 보니까 부호 방향이 어떻게 돼야 돼? 거꾸로 돼야겠지, 그치? 그래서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12 루트 6이 된다라는 거야. 그래서 두 가지 해가 나오는 거죠. 6, 8, 2, 48, 48 루트 6 마이너스 12 루트 6이 나올 수도 있고요. 마이너스 48 루트 6 플러스 12 루트 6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야. 워낙은 a-b가 2 루트 6일 때 하고 혹은 마이너스 2 루트 6일 때 둘 다 해줘야 되는데 선생님이 한꺼번에 해준 거야, 얘들아. 이게 좀 헷갈리는 사람들은 2 루트 6, 2 루트 6 집어넣어 보고 또 마이너스 2 루트 6, 마이너스 2 루트 6도 집어넣어 보세요. 그래서 계산하면 36 루트 6이거나 혹은 마이너스 36 루트 6인데 여기서 원하는 건 양수 k의 값이기 때문에 36, 결과적으로 k는 36이 되는 그러한 문제란 얘기야. 만약에 양수 k라는 말이 없으면, 양수라는 말이 없으면 여기서는 답이 반드시 두 개가 나와야 된다라는 것도 기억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야, 선생님. 이해갑니까?